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나스닥 시황 분석하겠습니다. 은행 파산 가능성 이슈 등으로 상승 추세가 주춤하면서 갑작스러운 공포 분위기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에 나스닥은 주요 지지 구간인 일만 천팔백까지 도달했다가 약반등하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접근하신다면 일만 천칠백과 일만 천팔백 사이 진입 후 빠르게 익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시장은 공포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지만 차트는 나쁘진 않은 상황입니다. 공포에 매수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틀린 말입니다. 공포에 분할 매수하라 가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떨어질 수 있는 지점이지만 진입해도 탈출할 기회는 줄 수 있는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장기적 관점으로 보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꾸기 위해 큰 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만 이천오백을 강하게 뚫어주지 못한다면 한 달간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큐큐큐도 거의 같은 흐름이며 이번 달은 낮은 가격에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가를 낮춰가고 채널 상단에 닿으면 분할 매도하는 채널 매매 방법을 추천드립니다.